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갈릴레오 학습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갈릴레오! <laughs> 네, 슈퍼노바 하나엘.
안녕하세요. 슈퍼노바 하나입니다. 이건 제가 첫 주에 만든 엉망진창 스피너인데요. 이렇게 이 부분을 잡아당기면 이게 빙글빙글 도는데 참! 하이라이트를 놓쳤네요.
네. 우와! 오, 멋진데? 장미가 많네요.
장미를 좋아해요.
전 장미를 좋아하는 예쁜이 아가씨랍니다.
근데 왜 불이 들어오게 만들었어요?
예쁘니까요. 선생님이 준비물을 다 보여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예쁜 것만 골라서 꾸몄어요.
네. 아, 그렇구나. 장미 직접 그렸어요? 너무 잘 그렸네요?
그런가요?
네. 아, 좋아요.
자, 요렇게
근데 스피너는 왜 돌아요? 왜 도는 거 만들었어요?
그냥 선생님이 만들라고 해서 만들었어요.
몰라요.
빵 만드는 기계예요?
아니요.
그럼 뭐예요?
그냥 돌아가는 장식품이에요.
아, 줄을 당기면 돌아가네요?
네.
그럼 뭔가 과학적 원리가 있을 것 같아요.
보면 잡아당기면 이게 돌아가면서 이것도 돌아...
아, 네. 너무 많이 만지면 안 되겠군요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.
그래서 전 저 먼저 할 거예요.
아니에요. 이따가
네, 네. 스타 사서엘.
살살.
제 이름은 스타에서 나온 하서엘입니다.
네.
이거는 자이로드인데요. 자이로드가 이게 달걀이
자이로드롭이거든. 자이로드롭이라니까.
보여줄게요. 근데 너무 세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
네.
여기 아래까지 내려갔어요.
우와. 슝 올라가네요. 거기 뭔가 고무줄을 달았나 봐요.
<laughs> 그래도 떨어져도 괜찮아요. 왜냐면 여기 쿠션이 있어요. 이 쿠션 여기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돼요.
아.
그리고 이거 이렇게 내려가는 건 여기 동그란 고무줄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였어요. 이거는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와요.
네. 오, 다음 설명해 주세요.
자, 그 다음은 이거는 폭탄인데 여기 안에 폭탄이 아니 뭐 다이너마이트인가 폭탄인가 들어가 있거든요. 여기 있고
네. 전쟁 나가요?
네. <laughs> 네.
아, 예.
자, 폭탄 발사해볼게요. 준비 시.
오, 세상에.
날아가는데요.
자.
이건 제가 만든 국기예요. 국기.
S가 써있네.
그리고 이건 이렇게 굴러가요. 여기에 지금 차에 누가 타 있어요. 이렇게.
화났네.
안 화났어.
울고 있네.
울고 있어. 여긴 웃고 있죠?
다음은 손가락입니다.
오, 포크 아니에요?
에이, 그거 아니에요. 예. 이건 사실 그 돌 이렇게 뜰 때 사용하려 했는데 실이 없어져가지고
음, 멋지네요.
실은 실종되었습니다.
잘했어요.
야, 잠깐만 줘봐봐.
그 다음,
안녕, 나 폭탄을 보낼 건데요. 자, 이건 아, 네네.
야, 이거 내가 만든 거야.
자,
이건 제가 만든 한국으로 폭탄이에요.
왜 자꾸 폭탄 만들어요? 전쟁 나가요?
네.
아니, 그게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도와주려고.
누구 편이에요?
우크라이나.
그러시군요. 예.
자, 그러면 이 돌을 발사해 보겠습니다.
네.
실제로 보면 아주 아주 커다란 바위라고요. 빗나갔네.
네, 그렇게 해서 러시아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러시아
그럼 어떤 원리로 만들었어요?
탄산염?
탄성력. 고무줄의 탄성력으로 이루어진 배포군요. 아, 새총이 <laughs> 따로 없네요.
저기라고 놀리지 마!
서엘이의 성은 어떤 건가요? 난장판이 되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잠깐만.
친구들, 이거 한국으로 가져갈 수가 없어요.
잠깐만.
우리 미국에 다 버리고 가야 돼요.
안녕.
자, 우리 작품들 꼭 기억하도록 해요.
기억하자. 싫어.
안녕.